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묵상 본문은 요엘서 3장 14절부터 마지막 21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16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방금 읽은 구절은 누구에 대한 말씀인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알려주고 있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날이 있다. 그리고 목소리를 내신다. 무슨 뜻입니까? 행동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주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행동하십니다. 특히 하나님의 백성을 사로잡아 간 자들을 심판하신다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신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피난처 그리고 산성. 하나님은 안전한 곳입니다. 안전지대입니다. 인간이 피하기만 하면 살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산성이십니다. 산성. 그 든든하게 모든 공격으로부터 나를 보호해 주시는 안전지대. 죽음의 공격으로부터, 걱정과 심판의 공격으로부터 구해 주시는 산성. 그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메시지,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산성이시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산성이시다. 예, 하나님은 피난처요 산성이십니다. 피난처. 인간은요, 피난처를 찾아요. 그렇게 당당하던 사람도 대단하던 사람도 정말 힘들고 어려우면 피난처를 찾아요. 엄마를 찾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피난처가 되지 못합니다. 어떤 물질도, 자기가 쌓아온 명예도, 자기가 했던 이전의 공로도 사람을 완전히 보호해 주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피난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피난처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은 당신의 모든 죄를 가리워 주십니다.
그 죄 때문에 심판을 받아야 하는데 그 죄 때문에 오는 심판의 공격을, 죽음의 심판의 공격을 다 막아주시는 그 산성 피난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무엇으로 막느냐? 피로 막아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를 볼 때, 당신이 예수 믿고 그 하나님께서 당신을 볼 때에 그 예수님의 피를 보고 심판을 물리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피난처요 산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잘하셨습니다. 모든 심판의 공격으로부터 당신은 보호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며 구원을 얻고 그리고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매일매일 삶 속에서 마음이 어렵고 인생이 힘들 때에 우리가 돌아갈 피난처는 어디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엎드려 기도할 때, 엎드려 예배할 때, 간구할 때 하나님은 당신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당신의 피난처가 되어주셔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 저 경기도 나의 산성이신 주님을 철저하게 신뢰하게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나의 산성, 나의 피난처, 나의 구원, 하나님을 굳게 믿고 오늘 하루 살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